이럴 땐 바로 신캐 포비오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수를 빨리 배워야 이거 스택을 가지고 라인전을 하는데 음. 바키토가 왔네요. 야무지게 바로 빼서 집 갔다 오면 개이득. 어차피 라인 푸시도 빨리 해놔가지고, 이거 집 갔다 와도 손실되는 라인이 없고, 적팀이 여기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서 서성이다가, 적팀한테 갱당해서 죽을 위기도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집 가는 건 너무 나이스다. 적팀 계속 미드에 안 보이면 여기 노리고 있단 걸 수도 있거든요? 아, 파키토랑 궁극기만 쓰면서 맞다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뭘한건 아닌 것 같고, 다 같이 잘한 느낌. 다 같이 잘한 느낌입니다. 스트링 0star os i do 맞다이를 한번 어하게 쳐 볼게요. 근데 만화가 부족하네. 초반에 뭔가를 하기에는 무조건 좀 책이 나온 그 다음 맞다이는 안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초반에 만화 소모량이 좀 있어서 이게 비교적 이 부적이 나오고 나서 XOXO XOXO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미가 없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듀오라고 재미가 없는 건 뭐예요? 듀오라 재미 없기보다도. 아우, 야 맞다. 이 지렸다. 피9 0 이면 거의 이겼 죠? 아니야, 내가 진거 같 기도, 하네. 먼저 집을 갔 으니까. 근데 이 영웅 같은 경우엔 후반으로 가면은 점점 좋아지는 영웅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거는 좀 큰데? 안젤라 탔으면 졌음, 이건 뭐야? 연량한 우리 그, 어? 아, 뭐야. 이래도 증계 있나? 나쁘지 않았죠, 이거? 그리고 얘가 화폭을 드는 이유가 뭐냐면, 화폭으로 적팀을 밀쳐서 궁극기를 한번더 써가지고 탱킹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 일로 와, 일로 와. 좋아요. 아, 이 차를 밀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이득 많이 보는 와우 뭔가 뺏기는 그림을 생각했는데 굉장히 아찔했어 파폭으로 킬 먹을 수도 있는 거 양보하는. 저는, 이 것도 갑니다. 오라클 실드 량을 늘려 주면 좋기 때문에, 아 이건 참 오케이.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아는 사실이 있죠. 역시, 이런 영웅은, 가장 카운터가 바로, 타워다. 자, 영웅의 카운터를 알아보는, 시간이었구요. 연광석화 이런 거는 좀 별로죠. 순이랑 맞다 이. 성장은 동일한데. 어 레일라가 죽으면 딜 없잖아 저거. 가 보자. 좋아요. 아니 진짜 너무 좋은데? 아니 진짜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생템 들어오는 게? 근데, 가장 이제 좀, 사기라고 생각하는 점은, 이, 하늘로 올라갔을 때, 잠깐, 약간, 무적되는 거? 그게 너무 사기가 아닌가. 그리고 이스가 너무 길어. 바로 클린트한테 가주, 가주자? 아니, 왜안 가줘? <laughs> 음, 이게 팀이지! 아니, 제대로 된팀 만났다. 자, 포베우스라는 영웅이었고요. 어, 적팀에 뭐 파키토, 순 이런거 있으니까 그냥 궁 계속 쓰면서 되게 좋지 않나 뭐 딜량 뭐 딜량 뭐 탱량 이 정도면 준수하고 사실 레일라 원맨쇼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초반에 신기 쪽에서 좀 터진 것도 없지 않아 있어서 아 진짜 너무 좋은거 같네요 아니 근데 진짜 개좋은거 같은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약 파는 거 1도 없이, 탱으로 가면, 너무 사기인데요?